코성형은 성인이 되기 전에도 가능할까요?
코성형은 뼈랑 연골 성장이 끝난 후에 이제 수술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그런 경우가 보통 성인이 된 후라고 보통 설명을 드리는데, 급하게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다양한 이유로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작년 이맘때쯤에 키와 이런 키 같은 걸 비교를 해서 성장이 완전 멈췄다고 판단이 될 때는 조금 일찍 할 수는 있습니다만, 가능하면 성인이 된 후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코수술 시 사용된 자가연골은 재사용이 가능한가요?
코 재수술을 할 때 이제 박리를 잘 하면 그 예전에 사용했던 자가 연골들을 다 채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거는 당연히 재사용이 가능하죠. 자기 몸에 있는 거고 그게 자기 몸속에 들어있었기 때문에 재사용이 가능한데, 재사용이 가능하려면 잘 박리를 해서 원형 그대로 보존을 해서 이제 채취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고어텍스와 실리콘의 차이점은?
고어텍스를 쓰는 원장님도 계시고 실리콘을 쓰는 원장님도 계십니다. 저는 대부분 이제 실리콘을 쓰는데요. 고어텍스를 가지고도 꽤 오랫동안 문제없이 지내시는 환자분들도 있고요. 하지만 고어텍스를 쓰는 경우에는 약간 수술 직후보다 콧대 높이가 조금 낮아지는 어떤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재수술 같은 거 할 때 고어텍스는 주변 조직과 완전 딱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제거하기가 약간은 힘들고요. 실리콘은 재수술 같은 경우에는 쉽게 뺄 수 있어서 조금 간편하기도 하지만 어떤 재료든 안전하게 쓴다면 고어텍스나 실리콘이나 코 보형물로는 괜찮은 재료라고 생각은 합니다. 하지만 저는 실리콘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.